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지금 막 국가직 시험이 끝났는데요. 오늘까지 열심히 달려오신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럼 해설 강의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시험 난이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험은 지난 국가직 시험들을 쭉 살펴보았을 때 평이한 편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험은 평이했던 편이기 때문에 얼마만큼 틀리지 말았어야 되는 문제에서 실수하지 않고 잘 풀고 나왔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했던 시험 같습니다. 자, 이 해설 강의는 오늘 시험을 치르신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시험을 치르실 예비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포인트 위주로 빠르게 20문제를 살펴볼 텐데요. 공부하시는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밑줄 친 부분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을 고르시오. 자, 1번 unravel은 풀다란 뜻이죠. 얽힌 것 같은 것을 풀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2번 opulent, 부유한, 호화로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3번 hit the roof, 화가 나다, 화를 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4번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자, couch potato란 말은 가만히 앉아서 TV만 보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 뜻을 몰랐어도 똑같이 potato니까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equivalent, 같은, 동일한 이 뜻이 들어갔어야 됩니다. 자, mouse potato는 가만히 앉아서 컴퓨터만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죠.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5번 메리는 결심했다. 그녀의 스페인어를 어떻게 하기로 결심했다. 남아메리카로 가기 전에. 자, 정답은 1번이었죠. Brush upon이 다시 공부하다, 복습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6번 어법상 옳은 것은, 자, 1번이 정답이었죠. 자, 말은 먹이를 공급받아야 된다. 그것의 개별적인 그런 필요와 그리고 업무, 일의 그런 특성에 따라서. 자, 말은 먹이를 공급하는 것이 아니고 공급받는 것이니까 수동태로 잘 나타내서 썼죠. 자, 2번은 내 모자는 바람에 의해 날아갔다. 좁은 길을 걷고 있는 동안에. 자, 근데 지금은 요 while 뒤에가 현재 분사만 있는 걸로 봐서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에서는 부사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다를 때 주어를 없애는 것이죠. 자, 그런 논리로 생각해 본다면 모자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봤을 때 모자가 좁은 길을 걸을 수가 없죠. 그래서 주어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틀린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다른 주어 문맥상 내가 걷고 있을 때 이 말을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2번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 3번은 그녀는 주로, 근데 그녀가 무엇을 알 수도 있고 그녀가 알려질 수도 있지만 지금 know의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로 고쳐야 된다. 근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자, have pp가 현재 완료의 능동이고요. 수동 형태는 have been pp 이렇게 써야 되죠. 자, 그래서 목적어가 없고 문맥상 그녀의 커리어 내내 정치 만화가로서 주로 알려졌다란 뜻이죠. 자, 그래서 수동태 has been known으로 바꿔야 됩니다. 자, 3번은 그래서 틀렸고요. 자, 그 다음 4번은 심지어 어린아이들조차도 칭찬받는 것을 좋아한다. 일에 대해서. 자, 일을 꾸미는데 일은 행해지는 거니까 과거분사 pp는 맞게 쓴 거죠. 근데 해석상 잘 행해진 일이죠. 잘한 일. 그래서 이 준동사를 꾸미는 것도 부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good을 well로 바꿔야 되겠었죠. 자, 7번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자, 이 마지막 부분이 틀렸죠. 그는 집에서 췌장암으로 죽었다라는 말이 있는데, 자, 보기 4번은 암으로 병원에서 죽었다죠. 자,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것은 4번이었습니다. 자, 8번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뒷문장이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죠. 자, 첫 번째 전기 배터리는 개발이 되어졌었다. 자, 수동태로 완전한 문장이니까 맞죠. 자, 2번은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지금 that절의 주어는 자, 이런 전치사 구들이 아니고 은과 구리와 아연의 조합, combination이 주어죠. 자, 그래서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was로 바꿔줘야 됐습니다. 2번이 틀렸고요. 자, 그 다음 3번은 자, 주어 동사가 나와 있고 컴마 컴마 사이에 분사구문이 가운데 들어와 있는 거죠. 자, 분사구문 문제를 풀 때는 주어가 하는지 되는지를 보는 건데, 자, 디자인은 부르는 게 아니고 불려지는 것이죠. 근데 콜은 5형식이기 때문에 과거분사를 써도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남는 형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3번은 옳은 보기였었고요. 자, 그 다음 4번은 such의 품사는 형용사죠. 우리 there be 구문에서 비동사 뒤에는 주어 자리, 명사죠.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상이 없는 보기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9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첫 문장이 글의 주제문이었죠. 자, 레이저는 가능하다. 방식 때문에, 빛이 전자들과 상호작용하는 방식 때문에. 자, 그래서 어떻게 레이저는 만들어지는가? 1번이 정답이었고요. 나머지 보기는 내용이 없었죠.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10번 글의 흐름상 가장 어색한 문장은, 자, 이 글은 물을 사용할 권리를 사고팔고 거래하는 그런 내용의 글이었었죠. 자, 1번은 자, 거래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2번도 물을 거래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자, 4번 보기도 물은 새로운 금으로 바뀌고 있다. 그래서 물을 경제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 거죠. 자, 근데 3번은 증류수를 마시는 것은 이로울 수 있지만 최선의 선택은 아닐지도 모른다. 자, 그래서 3번은 소재에서 벗어나고 있죠. 관련 없는 문장은 3번이었습니다. 자, 11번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자, 첫 부분의 대화 내용이 대학 구내 식당이 메뉴를 바꿨다고 들었다. 자, 빈칸에서 A가 뭐라고 물어봤더니요. B가 대답하기를 더 많은 디저트 선택들이 있을 거다. 샌드위치는 빠질 거다. 자, 그러면 지난번 메뉴와 어떻게 다르냐? 그 내용이 가장 적절하겠죠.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12번을 보면 대화 내용이 점원과 고객 사이에 옷 가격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빈칸 앞에를 봤을 때 제가 가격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120달러입니다. 그리고 나서 고객이 뭐라고 했더니 다시 점원이 그렇다면 이 스웨터는 어떠세요? 지난번 시즌 옷이지만 50달러에 판매 중입니다. 더 싼 가격의 옷을 추천하고 있으니까 손님이 할 말은 내가 생각한 가격 범위를 약간 벗어난다. 그것이 가장 알맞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13번 우리말을 영어로 잘못 옮긴 것을 고르시오. 자, 정답은 2번이었었죠. 자, 우리의 인생에서 시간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 자, 비교급의 짝은 as가 아니고 than이죠. 그래서 2번이 틀렸고요. 자, 1번은 난이 형용사 구문에서 가주어 it, 진주어는 to부정사를 쓰는 게 이상이 없죠. 그리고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사람의 인성 형용사가 앞에 나와 있지 않은 이상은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내죠. 자, 그래서 이상이 없는 문장이었고요. 자, 2번은 문법적인 표현은 can의 관용 표현이었죠. Cannot to나 cannot enough가 아무리 뭐뭐 해도 지나치지 않다. 자, 맞게 쓴 거고요. 자, 그리고 뒤에는 부사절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인데 아까와는 다르게 아이들을 넣었을 때 해석이 잘 되고 있죠. 자, 그래서 맞는 문장입니다. 자, 4번은 문법적인 포인트는 명사절 what절과 that절의 구별이죠. 자, 명사절 what절은 불완전한 구조이고 that절은 완전하죠. 자, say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 맞죠. 자, 그래서 4번도 맞는 보기였습니다. 자, 14번 정답은 4번이었었죠. 자, 우리 with 분사 구문에서 목적어가 하는 거면은 현재 분사를 쓰는 거고요. 목적어가 되어지는 거면 pp를 쓰는 거죠. 자, 근데 다리는 신체 부위는 뇌가 지시해서 움직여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 분사 crossed로 바꿨어야 됩니다. 자, 1번은 분사 구문인데요. 그냥 단순 분사가 아니고 완료 분사를 썼다라는 것은 본동사보다 여기에 내용이 한 시점 이전일 때 나타내는 거죠. 자, 잠을 잘 수 없는 것보다 커피를 3잔 마신 게 먼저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완료 분사를 쓴 것은 이상이 없습니다. 자, 2번은 마찬가지 분사 구문인데요. 주어인 she를 넣어봤을 때 그녀는 친절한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주어가 일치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상이 없는 보기였습니다. 자, 3번은 분사가 all things를 꾸미고 있는데 모든 것들은 고려하는 것이 아니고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PP가 맞죠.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15번 밑줄 친 A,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연결사 문제는 앞뒤 문장의 관계를 보면 되죠. 자, A 앞에를 봤을 때, 자, 그러나 호피족 인디언들의 애리조나의 인디언들 사이에서 죽은 사람들은 가능한 한 빨리 잊혀진다. 그리고 삶은 평소처럼 계속된다. 사람이 죽으면 빨리 잊는다는 내용이고요. 자, A 뒤에는 호피족의 장례식은 포함한다. 단절을 사람들과 영혼들 사이에서의 단절, 그러니까 분리, 그러니까 영혼들을 빨리 잊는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순접의 연결사인 in fact가 적절했고요. 자, B 앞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B 앞문장은 자, 이집트의 무슬림들 사이에서 가족을 잃은 사람들은 장려받는다. 뭐 하도록? 오랫동안 길게 슬픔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저렇게 장려되어진다. 자, 그 다음에 B 뒤의 내용을 봤을 때 발리에서 가족을 잃은 무슬림들은 장려받는다. 웃고 기뻐하도록. 자, 위에는 슬퍼하도록 하는 건데 뒤에는 기뻐하도록, 웃도록 장려받는 것이니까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역접의 연결사 by contrast가 적절했습니다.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16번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빈칸 문제는 주제문과 항상 연관이 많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이 글의 주제문은 이 부분이었었죠. 실험의 결과 부분이 주제문입니다. 자, 내용을 읽어보면 새로운 연구는 또 다른 위협을 발견했다. 자, 그런데 그 위협은 얼음을, 빙하를 공격하기 시작했다. 자, 뒤에 내용이 따뜻한 바닷물, 그 거대한 빙하 밑에서 움직이고 있는 따뜻한 바닷물이 만들고 있다. 그 빙하들이 심지어 더 빠르게 녹도록 만들고 있다. 자, 그런 내용이 주제문입니다. 자, 빈칸 문장을 보면, 자, 가지고 오는 거, 많은 양의 열기를 그 빙하와의 접촉 속으로 가져오고, 그리고 빙하가 녹는 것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주제문과 관련지어 생각해 봤을 때는 빙하가 녹는 것을 빠르게 가속화시킨다는 말이 맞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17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첫 문장의 내용을 보면요. 사람들은, 다른 문화 출신의 사람들은 세상을 다르게 볼까? 라고 물어보고 있죠. 자, 의문문에 대한 답변이 글의 주제문인데요. 자, 지금 일본 학생들과 미국 학생들을 비교하는 글인데, 자, 여기 but이나 whereas, 그리고 또 whereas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반면에란 말이고 그러나란 말이니까요. 서로 다르게 세상을 봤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18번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위치로 가장 적절한 곳은, 자, 연결사 thus를 보고 풀었어야 되죠. 자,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연결사죠. 자, 그래서 앞에는 원인, 뒤에가 결과의 내용인데요. 자, 뒤에 내용을 읽어보면 혈액과 그리고 그 생명을 주는 그런 산소들은 더 쉽다. 심장이 순환시키기가 더 쉽다. 뇌로. 자, 그러면 혈액과 산소가 뇌까지 순환되는 게 더 쉬운 결과가 나왔는데 그거에 대한 원인에 해당하는 말이 나와야 돼요. 자, 그 부분이 4번 앞이었는데 내용을 보면 가해지는 중력은 뭐 하는 동안에 몸이 수평의, 즉 누워있는 동안에 뭐 대신에 앉아있거나 서 있는 것 대신에 누워있는 동안의 중력은 사람들에게 더 견디기가 쉬운 경향이 있다. 왜냐하면 혈액은 모이기 때문에 등에서 어디가 아니라 다리가 아니라. 자, 그래서 앉아있거나 서 있는 경우에는 혈액이 다리 쪽에 쏠린다는 말이겠죠. 근데 누워있는 동안에는 혈액이 등 쪽에 있으니까 뇌로 순환되기가 더 쉽겠죠. 자, 그래서 인과관계가 형성되는 부분은 4번이었습니다. 자, 19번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지문도 마찬가지 앞부분에 주제문이 나왔었죠. 처음 부분을 읽어보면 만약에 누군가가 당신에게 제안을 한다면 그리고 당신이 그 제안의 일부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 당신은 더 낫다. 뭐 하는 것이 모든 변화들을 한 번에 제시하는 것이 더 낫다. 자, 한 번에 하라는 거예요. 모든 제안들을. 자, 그리고 말하지 마라. 명령문 이 부분도 주제문이죠. 임금이 좀 낮다. 어떻게 좀 해줄 수 없나요? 라고 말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여기에 다른 제안이 있다. 내가 원하는. 그렇게 임금부터 얘기하고 원하는 다른 것을 그 다음에 이야기하는 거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제안들을 동시에 하라는 얘기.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죠. 자, 다수의 그런 이슈들을 동시에 협상을 해라. 순차적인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20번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순서 배열은 단락마다의 단서들을 찾아야죠. 자, A에서는 지시 대명사 this에 집중을 했어야 되죠. 자, B에서는 지시 형용사 these에 집중을 했어야 됩니다. 자, C에서는 연결사 예를 들어에 집중을 하셨어야 되죠. 자, 근데 B 부분에 자, 이러한 특징들을 받는 게 우리 주어진 문장 마지막 부분이 특징들이 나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을 받는 것이 B입니다. 그래서 B부터 시작하고요. 자, 그 다음에 B의 내용이 이러한 특징들이 자손들에게 전해지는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캥거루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로 이어서 전해지는 이런 내용을 설명하고 있죠. 자, 그래서 C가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C 마지막 부분의 내용, DNA를 좀 변형해야 할지도 모른다. 자, 그 내용, 글의 내용을 자, A에서 this로 바꾸고 있어요. 자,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증거는 없다. 그러니까 유전자를 바꿔서 뭘 해야 된다라는 일이 일어난다는 증거가 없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올바른 순서는 3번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20문제를 빠르게 살펴봤는데요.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간단 해설로 빠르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직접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다음 시험을 준비하시는 학생들이 있다면 아래 설명란에 나와 있는 영스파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만큼은 홀가분한 마음으로 푹 쉬시면서 재충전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해설 강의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